요 사이즈, 안제 사사삼에 이오팔입니다. 사사, 어, 사이즈로 볼게요. 사사, 파일에 new 해가지고요. 사사삼에 이백오십팔입니다. 이렇게 하나 이제 할 거고요. 이번에 이제 또 일단 둥근 사각형 하나를 그려볼게요. 이제 둥근 사각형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요, 둥글기는 요, 요 radius, radius로 저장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둥근 사각형을 그릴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색깔을 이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가 노란, 여기가 분홍색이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뭐 사각형을 이렇게 크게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크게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도형 색깔을 분홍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보라색 도형 위에 이런, 이런 도형을 그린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거 클리핑 마스크를 하게 되시면요. 모양 이렇게 되는 게 보이시나요? 다시 볼게요. 그러니까 이, 이 상태에서 그냥 도형을요, 더 크게 그냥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 상관없어요. 그냥 크게 그리시면 돼요. 그리고 얘를 분홍색으로 바꾸신 다음에 Alt Delete. 근데 넘어, 그 다음에 클리핑 마스크를 딱 하시면은 모양이 이렇게 돼버립니다. 아, 모양 나오는 게 보이시네? 도형 안 자르고 클리핑 마스크 이용하면 이런 모양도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일단 이제 글자 써볼까요? 이제 글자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도형, 도형 위에서 쓰면 글자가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막 공간이 없는 경우는 이런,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새로 종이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다 글자 써서 가져갈게요. 그러니까 도형, 가끔씩 도형 위에다 글자 쓰면 도형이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 도형, 다 도형을 꽉 차 있을 때는 차라리 파일 하나 만들어서 옮겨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글자 쓰겠습니다. 회천 중앙역 대광로 제비야. 그래서 여기서 이걸로 해서 글자를 이렇게 해서 갖고 가겠습니다. 도형이 꽉 찰 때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평소에 이렇게 하지 말고 이제 도형이 꽉 차서 가끔씩 도형이 사라지는 경우가 있을 때 이렇게 이런 방법을 이용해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렇게 해서 글자를 이렇게 해주시고 글자 좀 더, 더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글자 색깔을 흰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 회천 중앙에만 드래그 하신 다음에요. 여기 보시면 요거 있습니다. 여기 요거, 요거, 요, 요 모양 누르면은 이런 옵션이 뜹니다. 그래서 어, 굵게 돼 있네요, 이미. 음. 얘를 굵게를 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회천 중앙만 이렇게 글자가 두껍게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거. 요거도 마찬가지로 둥근 사각형입니다. 그래서 radius를 좀 적게 주겠습니다. 오 정도에서 얘를 이렇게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흰색으로 바꾼 다음에 Alt Delete. 네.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원이 반원만 돼 있죠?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또 원은 그냥 이렇게 그려주세요. 원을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분홍색으로 칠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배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클리핑 마스크를 해주시면은 반원처럼 잘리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리핑 마스크를 이렇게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글자를 쓰겠습니다. 그래서 위를 덕계천 수변공원 산책로 힐링 라이프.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글자 색깔을 바꿔주시고 글자 크기 어느 정도 조절하겠습니다. 조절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일로 갖고 갈게요. 글자 더 줄인, 더 줄여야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글자를 이렇게 배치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놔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제 요걸 그룹 할게요. 얘부터 얘까지 그룹 하겠습니다. 얘 세 개. 요 글씨, 요거 도형에서 컨트롤 G에서 요거를 흰 바탕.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동 툴로 해서 그룹으로 바꾸신 다음에 이걸 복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그림이 있었는데 그림을 생략할게요. 그 다음에 요 T 눌러가지고 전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중형 오제이와이 혁신설계. 그래서 글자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요거 있죠? 요것도 마찬가지 글자 쓰겠습니다. 써서 가져가겠습니다. 그래서 팔십사 리을 한자에서 제곱미터 찾으시고요.
A, 티그 단자에서 티그 단축키 눌러서 이 동글 점 시작했습니다. 점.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Shift 돈 누르고 총, 총 육백이십일 세대, Shift 돈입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일오이 삼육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글자 크기를 조절해서 이제 이동 툴로 이렇게 갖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그룹화 돼 버렸네요. 얘는 이제 이런 경우는 그냥 얘를 맨 밑으로 당기시고 맨 위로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가끔 그룹에 들어가는 경우는 이럽니다. 그룹에 포함되는 경우는 얘를 맨 밑에 당긴 다음에 맨 위로 올리는 방법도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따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배치한 다음에 흰색으로 바뀐 다음에 Alt 클릭. 이렇게 하시면 이런 식으로 광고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